네, 지금 디아블로4가 역대급으로 패키지 가격을 비싸게 받아먹었잖아요. 비싸게 받았는데 사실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 정도 뭐 9만, 일단 기본 9만원 정도 하고, 일단 기본 게임이 9만원 정도 한다는 건 역대급으로 비싸게 받은 게 맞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또 뭐 프리미엄 패스 뭐 이렇게 가면은 뭐 좀, 프리미엄 패스 한다 뭐 이렇게 위쪽에 뭐 디럭스 에디션 쪽으로 가면 14만원 정도가 하는데, 사실 그 14만원이란 가격 자체는 뭐 풀 패키지로 봤을 때 어차피 그거는 이제 자기 팬심으로 지르는 거니까 뭐 14만원 정도 받은 사례는 많기 때문에 풀 패키지를 그거 자체는 뭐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일단 기본가가 너무 비싸. 근데 기본가가 비싸면 우리가 사실 이 게임에 좀 기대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인한 추가적인 과금은 없을 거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런 기대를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죠. 지금 보니까 이게 오버워치 2 같이 이게 시즌마다 시즌 프리미엄 패스를 또 돈을 받고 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오버워치 2는 무료 게임인데 디아블로4는 <laughs> 이거 지금 패키지 값을 9만원 정도를 받은 게임이잖아 지금. 근데 프리미엄 패스를 돈 받고도 팔겠대요. 근데 프리미엄 패스라는 거 자체가 뭐 솔직히 봐봐, 이거 자체가 뭐 기존 무과금이라고 하면 그러지, 이건 무과금이 아니죠. 패키지 게임이기 때문에 기존 이제 패키지만 사고 프리미엄 패스 안 산 사람들에 대해서 뭐 불이익을 주는 건 아니고, 뭐 그냥 예쁜 스킨 같은 걸 몇 개를 이렇게 프리미엄 패스로 팔아가지고 뭐 프리미엄 패스에 포함을 시키겠다고 하고 좀 시즌 레벨을 올리면서 이렇게 그 좀 프리미엄 패스에 포함된 뭐 스킨이나 이런 걸 먹고자 하는, 어쨌든 패스를 질르면 어쨌든 시즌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시즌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라도 이 플레이를 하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레데리 같은 경우는 또 무법자 패스 같은 걸 간간히 내놨는데, 뭐 그거는 어쨌든 인게임 재화를 갖고 무법자 패스를 팔았지만은, 무법자 패스라는 거 자체가 굉장히 플레이에 동기부여는 되지만 사실 그게 하루 만에 다 어떤 소진이 되는 어떤 그런 컨텐츠였단 말이야. 근데 그마저도 레데리 자체가 패키지를 한번 팔고 추가 과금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업데이트도 거의 안 해줬어요. 무법자 패스가 별로 많이 못 나왔고, 많이 나오죠. 뭐 4까지인가 3까지인가 밖에 못 나왔죠. 그러고 더 이상은 안 나오고 레데리도 이제 완전히 컨텐츠가 지금 끊긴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단 사실 프리미엄 패스 돈 받고 팔아갖고서는 업데이트를 꾸준하게 해주는 게 좋기는 해. 그거는 맞는데 이게 좀 웃기는 게 지금 디아블로라는 게임의 시즌이라는 의미가 레벨 1부터 캐릭터를 다시 키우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시즌 캐릭터 따로 스탠 캐릭터 따로를 한단 말이야. 근데 스탠 캐릭은 사실 안 키우는 사람은 절대 안 키워요. 안 키우는 사람은 절대 안 키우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안 키웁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1부터 다시 키우는 게 싫어. 그냥 단순한 이유야. 1부터 다시 키우는 게 진짜 싫어요. 그냥 시간 낭비하는 것 같이 싫고, 뭐 어차피 시즌 끝나면 지울 캐릭터기 때문에 얘가 별로 내 새끼라는 생각이 안 들어. 어쨌든 제일 처음 생성한 캐릭터가 그 캐릭터가 이제 정감이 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절대 시즌 캐릭터는 안 키울 거야. 앞으로도 3 때도 안 키웠고 2 때도 안 키웠고 앞으로도 시즌 캐릭터는 안 키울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좀 내가 이 소문을 좀 들어보니까 정확한 건 아닌데 이 시즌제라는 것 자체가 레벨 1부터 키우는 거잖아요. 레벨 1부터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 디아블로 시즌제 자체는 시즌 캐릭터를 키우지 않으면은 시즌 도전과제가 이제 이게 클리어가 안 되고 시즌 레벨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시즌마다 시즌 패스에 포함된 그러니까 프리미엄 패스를 질르게 되면은 유료 보상, 고급 보상들이 해제가 되지만은 일단 보통 그런 뭐 롤도 그렇고 모든 모바일 게임들이 그렇지만은 그렇게 이제 시즌마다 이렇게 시즌 레벨을 올리는 방식으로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하는 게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기본 보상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무료 보상이 있는데 하물며 패키지를 돈 받고 팔아먹은 디아블로 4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시즌마다 보상을 업데이트를 뭐 해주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솔직히 무상으로 진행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패키지 돈 받고 팔았으니까 우선적으로. 근데 그러니까 내가 거듭 말하자면 프리미엄 패스 만약에 진짜 마음에 드는 스킨이 있으면 프리미엄 패스 돈 주고 살 수도 있겠지. 그런 그 시즌에만. 근데 이게 문제가 내가 거듭 말했지만은 이 디아블로 4 같은 경우는 이게 좀 MMO 같은 형식의 그런 맛이 되게 강해진 게임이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사냥터하고 베이스 캠프하고 사냥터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 이 기존 어떤 스탠다드 월드에 생성된 그 캐릭터들에 대한 애착도가 더 클 거란 말이야. 기존 MMORPG 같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시즌마다 레벨 1부터 캐릭터를 강제로 다시 키우게 한다는 게 맞냐고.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디아블로 4 같은 형식에서는 시즌마다 1부터 키우게 하는 거는 올바른 방식은 사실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렇다고 쳐도 시즌 캐릭터를 먼저 원하고 먼저 시즌 세트템을 먼저 누구보다 더 먼저 이렇게 파밍을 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고, 남들보다 먼저 시즌 보상을 남들보다 먼저 얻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기 때문에 뭐 시즌제 운영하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보는데, 만약에 이제 문제가 여기서 이제 프리미엄 패스를 돈 받고 파는 그 시즌 레벨, 시즌, 그러니까 오버워치 2 같이 시즌 레벨 제도를 이제 도입을 한다면은 이게 기존에 있는 디아블로의 시즌제하고 지금 이게 충돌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해당 시즌에 플레이를 몇 월 며칠까지 플레이를 해서 시즌 레벨을 갖다가 계속 이렇게 레벨업을 해서 시즌 보상을 해금을 하는 방식이 도입이 되면 오버워치 2 같이 어쨌든 스탄에서 플레이를 한 사람들한테도 그 시즌 레벨까지는 올릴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시즌이라는 그 말, 용어 자체가 사실 시즌 패스라는 말 자체가 되게 어떤 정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원래 시즌 패스라는 말 자체가 뭐 DLC를 차후 DLC까지 포함된 거다 뭐 이런 말도 이런 얘기도 있었고, 말 그대로 시즌 레벨을 올렸을 때 밑에 프리미엄 패스를 해금해 준다는 의미도 있고, 시즌 패스라는 말 자체는 게임사마다 말하는 운영하는 거에 따라 이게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요즘 뭐 게임판에서 시즌 패스란 말만 듣고 뭔 얘기를 하는지 솔직히 알 수는 없는데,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기존의 시즌 캐릭터라는 개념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좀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시즌 캐릭터를 예전 레벨 1부터 새로 키워서 얘들한테 어떤 새로 나온 템과 시즌 템 같은 걸 먼저 이렇게 좀 먹을 수 있게끔 경험을 해주는 거냐. 근데 나는 시즌 캐릭터 1부터 키우기 싫은 사람들은 스탠에서 하고 시즌 끝나고 나서 어차피 일반 서버에도 그 템이 풀리기 때문에 일반 서버에서 좀 남들보다 좀 몇 달 늦게 새 템을 경험을 해보면 되는 거고. 예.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큰 문제가 안 됐었어, 3까지는. 근데 여기 이게 얘들이 시즌마다 프리미엄 패스를 판다 그러면은 이거로 이러면 기존의 시즌제하고 뭔가 충돌이 생기는 거죠. 내가 만약에 그럴 수 있죠. 요번에 프리미엄 패스에 내가 너무 갖고 싶은 스킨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프리미엄 패스는 내가 돈을 주고 살 의향이 있는데, 시즌 서버에서 시즌 캐릭터 레벨 1부터 새로 키우는 거는 싫은 거야 지금. 그래서 스탠에서도 스탠 캐릭터를 갖고 열심히 플레이를 하면은 시즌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거는 물론 이제 시즌 패스를 사지 않은 사람들도 기본 무료 보상은 받을 수 있게끔 어떤 스탠에서도 시즌 레벨까지는 올릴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기존에 패키지로만 팔던 게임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버리니까 이게 뭔가가 지금 꼬이고 예구는 엄청나게 비싼 값을 받고 예구는 받고 있는데 유저들은 지금 불안한 거야. 이게 실상 여러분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 모르는 거니까. 그런데 뭐 이거 솔직히 물론 디아블로 4가 역대급으로 오픈 월드를 잘 구현한 거는 맞지. 맞기 때문에 나는 그냥 open world RPG 하는 느낌으로 할 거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사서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근데 이게 웃기는 게 내가 거듭 말하지만은 이 감성 자체가 그게 아니라는 거야. 이게 MMO 기존 디아블로들하고 다르게 굉장히 MMO 느낌이 나게 이 월드를 구현을 했으면은 유저들은 스탠 캐릭터, 이렇게 스탠다드 그 캐릭터들에 대해서 더 애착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리니지 같이 뭐 사냥터를 통제하고 그러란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내가 매일매일 열심히 키우는 캐릭터들을 계속적으로 키우고 싶어하지 그 캐릭터를 놔두고 시즌 서버로 가는 거는 일반적인 MMORPG적 감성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디아블로 자체가 그냥 hack and slash 액션성이 강하고 월드고 나발이고 다 랜덤 생성되고, 솔직히 이렇다 할 월드 맵도 없잖아요, 솔직히. 디아블로는 지금까지 그런 게임이었잖아. 그냥 월드 맵이란 거 자체가 랜덤으로 생성이 되잖아요. 그거 자체가 비논리적이죠, 어떻게 말하면은. 그런 게 어디서 RPG에서 지형은 정해져 있는 건데, 원래 open world RPG라는 거는 정해진 지형에서 어쨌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굉장히 좀 더 몰입도가 있는 어떤 그런 모험들이 펼쳐지는 게임 장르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MMO 같은 형식으로 굉장히 몰입도 있는 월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나도 그래요. 나도 원래 디아블로는 솔직히 그냥 아예 내 취향 게임이 아니야. 3건 2건. 근데 요번에 4 같은 경우는 월드 구현을 되게 잘했더라고. 마을도 구현하고 뭐 집도 구현하고 도시도 구현하고, 막 옛날 디아블로 같이 뭐 좆도 막 그냥 닥치고 사냥만 해 막 뭐 이게 아니야. 막 뭐 베이스 캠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포탈 타고 사냥만 해 이게 아니라, 디아블로 4는 뭔가 좀 모험 같은 게 있는 맵이더라고. 그래갖고 마음에 들어갖고 예구를 한 건데, 얘네들이 근데 이런 월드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시즌 캐릭터를 1부터 키우라고 하는 거는 이게 사실 좀 약간, 그러니까 내 감성은 절대 아니야. 나는 시즌 캐릭터를 키울 마음이 없어. 근데 얘네들이 그 배틀 패스 그런 이제 뭐 오버워치 2 같이 배틀 패스 뭐 이런, 배틀 패스가 아니고 뭐라고 불러야 돼? 씨발 봤더니 근데 그 시즌 레벨 그 제도를 도입을 하겠대. 그리고 그 프리미엄 보상을 또 돈 보상을 받을 때 그 프리미엄 패스를 또 시즌마다 돈 받고 팔겠대. 근데 같은 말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 기존 스탠 아니 뭐 스탠 캐릭터들도 그거를 갖다가 일반 캐릭터들도 그걸 보상을 분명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한테 지금 어떤 <laughs> 그 정확하게 이거에 대해서 뭔가를 좀 제시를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블리자드 쪽에서 난 솔직히 불안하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뭐 얘네들이 예판 같은 거, 예판에 대한 보상을 주는 것도 인게임 디아블로 4랑 상관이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무슨 뭐 전혀 상관없는 뭐 와우 막 이런 거를 주더라고. 하지도 않는 게임들, 내가 하지도 않는 게임들.
그래서 디아블로는 조금 4는 지금 이 시즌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되게 많기 때문에 솔직히 좀 불안해요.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디아블로 3까지의 시즌이라는, 내가 같은 말 계속 반복을 하는데, 디아블로 3까지의 시즌이라는 거는 하기 싫은 사람은 안 하면 그만이었는데, 디아블로 4는 지금 또 프리미엄 패스를 돈 받고 팔고 시즌 레벨을 올릴 수 있게끔 하겠다는데, 그러면 뭐 그냥 시즌이 아닌 비시즌 캐릭터들은 어떻게 보면 말이 비시즌이지 이게 그 일반에 있는 그 캐릭터가 오히려 베이스가 되는 캐릭터들인데 그렇잖아요. RPG에서 시즌 뭐 3개월마다 한 번씩 계속 갈아치우는 캐릭터하고 기존 서버에 딱 계속적으로 고렙 상태로 남아있는 캐릭터하고 어떤 캐릭터가 더 우선적으로 중요시 여겨지는 게 맞냐는 거죠, RPG에서. 근데 만약에 그냥 일반 서버에 있는 캐릭터들은 시즌 레벨 자체도 못 올린다. 그리고 내가 돈을 주고 프리미엄 패스를 살 의향이 있어도 너는 레벨을 올리려면은 시즌 서버로 가야 되라고 말을 하면은 이 게임은 나하고는 안 맞는 게임인 거야. 그 운영 자체가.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블리자드 정도 되는 회사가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블리자드는 알아서 못해요, 이제. 그 얘네들이 알아서 할 수 있었던 거는 뭐 내가 내부 사정은 잘 몰라. 뭐 CEO가 누구로 바뀌었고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데, 뭐 디렉터가 누구로 바뀌었고 모르는데, 내 경험상 얘네들이 알아서 잘 하던 때는 그냥 딱 와우 불타는 성전 딱 그때까지만이야. 까마득한 옛날이야. 그때까지만 제대로 했고 그 이후로는 제대로 판단을 한 적이 그러니까 블리자드는 올바른 판단을 한 적이 거의 없어요. 예. 더욱이 게임 개발도 존나 안 하잖아, 솔직히. 아니 씨발 우리나라 뭐 스마일게이트 막 이런 회사들하고 해놔도 이 블리자드 런처나 스마일게이트 런처나 게임 수가 비슷해. 심지어 그 씨발 그 옛날 그 틀 엄청 오래된 틀딱 회사가 문제 있는 거거든 이거 사실. 그러니까 뭐 결론은 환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배틀넷 같은 경우는 스팀같이 환불 메뉴를 딱 눈에 띄게 안 해놨어. 눈에 띄게 딱 보이기 좋게 안 해놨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렇게 배틀넷 <laughs> 환불이라고 치고 구글에서 들어가야 돼요. 아무리 해도 환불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구글에서 치고 들어가야지 메뉴로 진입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블리자드 그 런처 상태나 블리자드 사이트에서 접속을 하면은 메인에서 대체 어디로 들어가야지 우리가 이런 환불로 들어갈 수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디아블로 4를 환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환불을 하시려면은 이게 배틀넷에 들어가서 환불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구글에 들어가셔서 배틀넷 환불이라고 치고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환불을 받아야겠어요. 이게 시즌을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를 내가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은 뚜껑 열려 서버 오픈 해보고 얘들이 도대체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 내가 직접 봐야 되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나 불안해서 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그래서 환불을 요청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런 내용들을 환불 안 했으면 쓰고 싶은데 그걸 해주진 않네요. 그러니까 뭔가 이 새끼들이 쓸데없는 말을 존내 막 할 것 같으니까 뭔가 말을 쓸 수 있는 칸은 없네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환불 받고 싶으시면은 구글에서 치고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그냥.